정가 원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우리가 물건을 재료를 가지고 만들게 되면 거기에 소요된 비용을 우리가 원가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원가에다가 노동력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들을 포함한 금액을 우리가 정가라고 해요. 정해진 가격을 얘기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정해진 가격에 유통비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또 섞어서 우리가 판매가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근데 보편적으로 우리가 원가를 에이원이라고 하게 된다면 정가는 원가보다 더 커야 되겠죠. 그래서 만약에 에이 퍼센트만큼을 높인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정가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 곱하기 일 플러스 에이 퍼센트니까 백분의 A만큼을 추가해 주면 되는 겁니다. 이건 왜 그러냐면 A라는 원가에다가 A에 곱하기 백분의 에이 퍼센트를 더했기 때문이에요. 근데 공통인수가 A잖아요. 그래서 A를 밖으로 뽑아내게 되면 일 플러스 백분의 A가 괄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것이 정가라고 하고요. 판매가 같은 경우는 더 올리는 게 정상인데 보편적으로는 빨리 팔려고 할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비 퍼센트를 할인을 해서 정가에서 할인한 금액으로 판매가를 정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원래 정가가 가지고 있던 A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A에다가 자, 비 퍼센트를 할인했다고 그랬으니까 이것은 원래의 가격 일에서 백분의 B만큼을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것이 판매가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형 분석 문제 보도록 하죠. 원가가 오천 원인 물건을 정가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아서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할 때 다음 중 정가로 적당한 것은 어떻게 되겠느냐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. 자, 일단 어, 원가가 얼마라고 했냐면요. 원가가 오천 원이래요. 오천 원. 그리고 정가가 있을 텐데 지금 정가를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정가를 엑스 원이라고 두기로 합시다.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정가의 십 퍼센트를 할인했다고 그랬어요. 십 퍼센트를 다운시켜서 팔아서 판매를 했다는 뜻입니다. 그랬더니 원가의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고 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정가의 십 퍼센트 할인을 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정가가 엑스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십만큼을 빼줬다는 얘기가 되겠죠? 자, 이게 이제 십 퍼센트 할인한, 할인한 금액이 되겠고요.
거기에서 이익이라는 것은 원가 든 비용 오천 원을 뺀 금액을 얘기하겠죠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 오천 원을 뺀 금액이 어, 오천 원의 삼십 퍼센트의 이익, 그러니까 오천 원의 삼십 퍼센트라는 건 바로 십분의 삼을 얘기하겠죠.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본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이상의 이익을 얻는다고 그랬으니까 정가가 원가의 삼십 퍼센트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것을 우리가 문제로 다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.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. 왼쪽은 만 오천 원이 되겠고요. 만 오천 원 십으로 나눈 거지요. 예, 만 오천 원 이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삼, 오, 십오, 빵빵빵 십을 안 없애줬네요. 영 점 삼이니까 만 오천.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. 그 다음에 십, 백분의 십을 뺀 거니까 아, 백분의 구십, 십분의 구죠. 그러니까 영 점 구 엑스가 되겠습니다. 영 점 구 엑스. 그 다음에 아, 여기 공이 하나 빠졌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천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것을 열 배 해주게 되면요. 열 배 해주게 되면 음, 여기가 잘못됐네요. 여기가 계산을 잘못했네요. 어, 십하고 공 하나가 빠지니까 삼, 오, 십오 이렇게 천오백이 된다는 거 알 수 있네요. 자, 계산해보면 일단 열 배를 해야 되겠죠. 열 배를 하면 구 엑스 마이너스 여기는 오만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만 오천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제 계산을 해보면 구 엑스는 크거나 같다로 바뀌고요. 어, 그 다음에 오만이 넘어가니까 만 오천 원이랑 더해져서 육만 오천 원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x 나눠보면 어, 구, 칠에 육십삼, 구, 이, 열여덟, 또 구, 이, 열여덟, 구, 이, 열여덟, 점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나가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x는 칠천이백이십이 점 땡땡땡 나가는 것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요. 자, 적당한 것을 찾아보라고 그랬죠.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, 어, 적당한 것으로 옳은 것은, 어, 칠천이백 원은 칠천이백이십이 원보다 작은 거니까요. 칠천삼백 원부터 가능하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정답에서는 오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. 원가가 사천오백 원인 그랬어요. 물건의 정가를, 어, 십 퍼센트 할인하여 팔아서 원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 그랬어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번엔 거꾸로 한번 해볼까요? 정가의 십 퍼센트, 정가를 엑스 원으로 두고요.
자, 십 퍼센트 할인을 했다는 얘기는 영 점 구 엑스란 얘기가 되겠죠? 자, 거기에서 원가 사천오백을 빼면 이것이 정가에서 얻은 이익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이익이 원가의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얻고 싶대요. 그러니까 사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 그랬으니까 영 점 삼이 되겠죠? 곱한 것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계산을 해보면 자, 열 배를 해줘야 되겠죠? 그래서 구 엑스 마이너스 사오 빵빵빵 어, 크거나 같다. 열 배 하면 사천오백에 세 배를 하면 되니까요. 어, 영, 영, 삼, 오, 십오, 삼, 사, 십삼, 만 삼천오백 원이 되고요. 구 엑스는 크거나 같다. 그 다음에 사만 오천과 더하면 오만 팔천오백 원이죠. 오만 팔천오백 원 이렇게 되고요. X의 범위는 어, 구, 육에 오십사, 사십오, 구, 오, 사십오, 육천오백 원 이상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정답은 육천오백 원 이상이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쌍둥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제과점에서 오늘 하루 케이크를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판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팔십 퍼센트에 파는 거니까 영 점 팔 엑스가 되겠고요. 거기에서 원가가 삼만 원인 케이크라고 그랬으니까 삼만 원을 빼주면 이익이 되겠죠. 삼만 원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그런데 이것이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다. 그러니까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. 그 다음에 원가의 십 퍼센트 하면 삼만 원의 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거 이상이다 라고 했, 하면 되겠고요. 자, 요걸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열 배를 해주면 팔 엑스 마이너스 삼공공공공공 크거나 같다. 그 다음에는 삼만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팔 엑스는 얼마가 되냐면 삼만, 삼십삼만 원이 되겠네요. 삼십삼만 원. 자, x를 구해야 되겠죠. x는 크거나 같다 팔, 사, 삼십이. 그 다음에 팔, 일은 팔, 팔, 이, 십육, 팔, 오, 사십. 아유, 숫자가 사만 천이백오십 원이 됐네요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